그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일반 학교를 다녔어요. 일반 중고등학교를 다녔는데 도중에 자퇴하긴 했지만, 자퇴한 건 아니지. 그냥 강제로 퇴학당한 거지. 저 괴롭힘이 계속 있는지 몰랐을 거예요, 선생님들은. 그래서 그것도 모르고 퇴학시키고 졸업도 못했다 하네요. 저는 상관없어요. 그런 개 같은 학교에 안 갈 거예요. 졸업장이 무슨 소용이에요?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. 솔직히 복지카드 제가 보여줬거든요. 그 주민등록 장애가 어느 정도고 내 이름이랑 장애랑 장애 상급이면 상급을 뭐 주민증 빼고 개인정보 빼고 보여줬거든요. 얼굴이랑. 뭐 물론 살찌기 전이었지. 그때 사진을 보여줬는데 보여줬어요. 보여줬는데 아무도 안 믿는 것 같아서 다른 채널을 보여줬는데 그때 이후로는 내가 인증을 안 했어. 왜냐 인증을 해봤자 비웃을 거 아니야. 저게 장애인이라고 하면서 킥킥킥킥 하면서 비웃는 거야. 그래서 기분 더러워가지고 그때 이후로 장애인이란 언급도 안 하고 하네요. 솔직히 정신장애 상급이고 지적장애 상급이에요. 근데 정신장애는 안 올렸어요. 왜냐면 내가 올리기 싫었거든. 장애인으로 낙인 찍히는 것 같아서는 아니고 그냥 올리기 싫어서 안 올렸어요. 그래서 안 올렸지. 여러분들의 느낌, 이 얼굴이 보통 장애인이라고 생각되는 얼굴이 딱 떠오르잖아요. 그 얼굴에 적합하지 않다고 막 내가 약간 정신 나간 여자로 보는 거야. 그래서 저 여자 미친년이야, 또라이년이야 하면서 정신 나간 이런 식으로 보는 거야. 시각으로 보는 거야. 나는 기분 좋아서 웃고 웃으면서 아이 기분 좋아 하면서 더 들어갔는데 저 여자 정신 나간 년이라면서 욕을 하는데 좀 마음이 아팠어요. 선생님들 알아요. 내가 장애가 어느 정도고. 근데 그렇게는 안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사람들이 얘기하기 내가 장애인이라고 말하기 전까지 몰라요. 그래서 말 안 하지 내가. 잘 말 안 해요. 학교는 왕따 당한 초등학교 때 왕따를 심하게 당했거든요. 그래서 중학교 올라가면 애들에게 무시당하지 않으려고 책도 진짜 많이 읽고요. 한 달에 한 10권 넘게 읽었어요. 일부러 보여주기 식으로 읽었는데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학교 가도 공부는 안 했어요. 왜냐면 따라가요. 힘들더라고요. 뭔 말하는지도 모르겠고 이해가 하나도 안 돼요. 지금 학교는 다닐 수 없어요. 지금 30이 넘었잖아요. 33살이에요. 생일이 빨라서 34살이고 만으로 32이야. 아이씨. 만으로는 32인데 내가 이 나이에 고등학교를 가야겠어요. 다시. 아, 가고 싶지 않은데 차라리 졸업 안 한 걸로 칠게요. 그냥 고등학교중퇴. 고2 때인가 고3 때부터 학교 안 갔어요. 괴롭힘이 극도로 달해가지고 말로 괴롭히면 나는 참을 수 있어요. 중학교 때도 버텨보는 거예요. 근데 폭력까지 이어지니까 도저히 못 견디겠더라고요. 머리채 잡는 건 기본이고 머리채 주먹 쓰는 건 기본이고 머리카락에 뭐 라이터를 갖다 대면서 태워버리겠다. 좀 그 정도면 심한 건가? 맞는 건 기본이고 때리는 건 기본이고 남자애들한테 와서 얘 때려라 가는 건 기본이었고. 그래서 나중에는 선생님들도 관심 없어 하더라고요. 아, 이 선생님들은 쓰레기구나 하면서 이 학교는 쓰레기다 해서 어느 순간부터 안 갔다가 학교 다닌 척한 거 얘기는 했었죠. 그러다가 나중에 인터넷 방송하다가 그게 망했고 말아먹어가지고 유튜브로 넘어왔어요. 유튜브로 넘어오고 나서 정확히 한지는 2년 됐고요. 스트레스 풀려고 만든 개설한 채널은 5개월 됐어. 5개월 다 돼가요. 5개월 됐을걸요. 한 5개월 정도 됐어. 이게 여러분들이 보기도 장애인이라고 보겠죠. 보여주려고 보여주세요. 저희 장애인 인정해주기 하진 않아요. 근데 뒤에서 비웃지 않았으면 좋겠어. 혓바닥 뽑아버려. 알겠어? 걸리면 뒤진다.